이대봉전 시작할게. 이대봉전 해석에 도움이 될 만한 것 보기 있는지 먼저 보자. 아이고. 여기에 없고, 아, 6번 문제 있네. 6번 볼게. 이대봉전은 개인적 가치보다 집단적 가치를 우선하여, 집단적 가치가 우선되었다. 군주에게 충성을 다하는 남녀 주인공, 임금에게 충성을 다하는 남녀 주인공이 나오고요. 이 충성은 뭐야? 유교적 이념이지, 그지? 남녀 주인공이 역할을 분담하여, 역할을 분담했네. 협력을 하죠. 남녀 주인공은 역할을 분담하고 협력을 하는 거야. 하는 모습을 그린 점, 사회적 제약을 뛰어넘는 여성 영웅의 활약상을 부각한 점. 옛날에는 여성이 사회적 활동하려면 뭐 해야 돼요? 남장을 하지. 지금 남장 모티프가 나와요, 여기. 남장 모티프가 나오고요. 부각한 점, 군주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모습. 옛날에 왕은 절대적인 존재고 절대 실수 안 하는 존재인데 여기는 군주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모습이 나오네. 이런 점이 특징적이래. 그러면 요걸 한번 보자. 두 부부 이야기가 나오는 거야. 우리 다시 앞에 넘어가가지고 전체 줄거리부터 한번 볼게요. 여기는 이름이 굉장히 헷갈려요. 헷갈리니까 자, 누구를 지칭하는지 잘 보고 가야 돼. 여기도 명나라 때, 요게 이제 배경이야. 이익은, 자, 이익이란 인물이 있어요. 이익이란 인물이 있고요. 이익의 백운사에 시주한 뒤 기이한 태몽을 꾸고 아들 대봉을 낳습니다. 아들 대봉을 놓고요. 그리고 자, 이익의 중마고우인 장할림, 이 두 사람의 관계는 중마고우고 어릴 때부터 친구 사이고, 얘는 딸 누굴 놓느냐면 애황을 놓는 거야. 장애황. 그리고 둘이가 자, 혼인을 약속하는 거야. 혼인을 약속해가지고, 근데 이익이요, 나쁜 놈, 왕이라는 놈하고 왕이라는 인물이 있는데 얘하고는 대립관계인 거야. 대립관계고요. 왕이라는 인물이 마음대로 하니까 상소 올렸어요. 왕이 잘못이 많습니다. 상소를 올렸는데 거꾸로 이익이 유배를 가게 돼. 이익이 백설도로 유배를 가게 되고요. 유배 가던 중 왕이는 백사공을 매수해가지고 이익과 대봉을 죽이려고 합니다. 죽이려고 하지만 대봉 부자는 용왕의 도움으로, 말도 안 되지, 그지? 용왕의 도움으로 살아나는 거. 이거 이제 이런 건 전기적 요소지다. 고전소설의 일반적인 특징 중에 전기적 요소고요.
대봉부자의 참번을 들은 장한림과 그의 부인은 탄식하다 병을 얻어 죽고요. 볼리그가 죽어, 그치? 이거 하여튼 죽고. 그러면 애왕은 고아가 되었네. 탄식하다 병을 얻어 죽고요. 왕이 이 나쁜 인물, 이 왕이가요. 이 애왕을 뭘로? 자기 아들하고, 자, 여기 아들하고 얘를 맺어주려고 합니다. 맺어주려고 며느리를 맞으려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애왕은 도망을 하고 얘가 이제 남장을 하고 장흥급제를 하는 거야. 장흥급제를 하고 요 부분은 뭐하고 비슷해요? 홍계월전하고 비슷하지, 그지? 장흥급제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름도 바꿔요. 남장을 하고 개운으로 이름을 바꿉니다. 이름을 바꾸고 장흥급제를 합니다. 그러면서 둘이가 이제 둘이 따로따로 적을 무찌르는데, 자, <clears throat> 얘도 대봉도 장흥급제 해가지고요. 얘는 자, 누굴 북쪽에 흉노를 무찌르고요. 그리고 얘는 남쪽에 선우 군대를 무찔러요. 선우 군대를 무찌르고, 그리고 둘이가 이제 나중에 알고 둘이가 혼인하고, 혼인애가 얘가 초왕이 되고 얘는 충렬 부인이 되는 거야. 충렬 이 부인이 된 요 상황에 그 다음 뒤에 얘기가 나오는 거야. 자, 중국 명나라의 이익 아들 대봉과 장한림의 딸 애왕은 장차 혼인을 약속하고요. 대봉은 죽을 위기에서 살아나 도술을 일으켜 누굴 북방의 흉노대군을, 자, 대봉은 흉노대군을 무찌르고 애왕은 부모를 잃고 남장을 했지, 그치? 이름을 개운으로 바꿉니다. 살아가다가 가급급제하여 남방 선우 군대를 격퇴하고 다시 만난 대봉과 애왕은 결혼하고, 얘는 자, 대봉은 뭐가 됐다고요? 초왕이. 그리고 애황은 충렬 부인이 되지만 흉노하고 이 대군, 흉노 대군과 선우의 군대가 다시 재침입을 해가지고 온 상황이야. 이 일을 어찌하여? 이건 누가 얘기하냐면 천자 황제 같고요. 같은 말이고 우리 이제 같은 이름 한번 적어보자. 대봉, 초왕, 그리고 애황, 그리고 개운, 충렬 부인이 같은 인물이야.
이를 어찌하리요? 남북의 적병, 이거 남북의 적병이 뭐야? 북쪽에는 흉노고 남쪽에는 선우군대고요. 선우가 다시 일어났도다. 전일에 애왕이 있었지만 애왕이 어디야? 남쪽 선우 군대를 무찔렀지, 그지? 지금 깊은 규중, 왜 규중에 있어? 여인이니까. 들어갔으니 한쪽은요, 북쪽은요, 대봉을 보내면 한쪽은 북쪽은 대봉을 보내면 되겠지만 또 한쪽 남쪽에 선우 군대에게는 지금 애왕이 여자잖아, 그지? 이제 다시 옛날 남장 했으니까 남자인 줄 알고 썼는데 지금 여자인데 쓰기가 좀 다시 불러들여서 전쟁에 나가라기가 좀 곤란한 거야. 그렇게 해서 남쪽에는 누구로 하여금 맞게 하리요. 짐이 득이 없어. 자, 도적이 자주 일어나니 초왕 대봉이지. 대봉이 성공하고 돌아오면 이번에는 천자의 자리를 대봉에게 전하리라. 이렇게 말하며 눈물을 흘리니 여러 신하들이 간언을 올려 말하였다. 천자가 눈물을 흘려 땅을 적시면 3년 동안 심한 가뭄이 든다고 합니다. 하니 가도이 슬퍼하지 마십시오. 즉시 초왕만 폐초하옵시면, 초왕은 누구였어? 대봉이지. 폐초라는 것은 부르시면 이런 뜻이야. 부르시면 왕후, 충렬왕후가 누구야? 애왕이지. 애왕 본래 충렬을 겸비한 인재이니 가지 않으려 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고전소설에는 가지 않으려 하지 않을 것이다. 이거 다 생략하면 되지. 갈 것입니다. 갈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고전소설에는 이렇게 이중부정을 써가지고 표현하는 게 많으니까 그냥 지워버리면 돼요. 그러니까 신하들이 뭐야? 황제요, 울지 마세요. 황제가 울면 3년 동안 가뭄이 든다 합니다. 대봉 부르면 따라서 애왕도 올 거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에 황제가 즉시 폐초하니 부르시니 누구를? 초왕을. 초왕이 누구라고요? 대봉. 자, 초왕이 정교를, 명령서, 정교를 명령 이런 거야. 보고 크게 놀랐으며 온 나라가 떠들썩하였다. 초왕 즉시 대봉이지. 태상왕에게 국사를 맡기고 용포를 벗고 월각 투구 쓰고 용인각 갑옷이야. 갑옷 입고 청룡도 칼이지. 칼을 비스듬히 들고 오추마 말을 채찍질 하여 그날 바로 항성에 도착하였다. 항성은 천자가 있는 곳이지. 천자가 있는 곳에 도착하는 거야.
초왕이 계단 아래에 나아가 땅에 엎드리니 황제가 초왕 대봉이다. 손을 잡고 양쪽의 장수를 다 보낼 수 없는 국가의 위태로움을 이야기하였다. 이에 초왕이 이렇게 말하였다. 초왕은 대봉이다. 비록 남북의 강병이 억만이라 하더라도 폐하께서는 조금도 근심하지 마소서. 즉시 사자를 명하여 충렬왕은 누구였어? 애왕이지. 사연을 전하였더니 왕후 애왕이지. 사연을 보고 크게 놀라 화려한 옷을 벗고 갑주 갑옷 입고 천사금 칼 들고, 자, 천리준총마, 애왕의 말이지. 애왕의 말을 천리준총마야. 타고 태상 태후 및 두 공주와 후궁에게 하직한 뒤 천리마를 채찍질하여 항성 황제가 있는 곳으로 달려왔다. 자, 항성에 도착하니 황제와 초왕이 성 밖에서 나와 맞이하거늘 왕후가 말해, 왕후는 애왕이고요. 이 초왕은 대봉이고요. 말에 내려 땅에 엎드려 아뢰었다. 초왕 부부가 정성이 부족하여 외적이 자주 강성하는 게 아닌가 합니다. 자, 자기네 부부가요, 정성이 부족해서 외적이 다시 쳐들어왔대요. 황제는 자기 잘못이라 그러고 이 두 부부는 자기네들 잘못이라 그러고, 참 보기 좋은 모습이다, 그지? 황제가 그 충성스러움을 못내 칭찬하고 어떻게 적을 물리칠 것인지 방책을 물었더니 왕후가 애왕이 아뢰었다. 폐하의 은덕이 오직 우리 초왕 부부에게 미쳐 싸운데 불행하게 전장에서 죽은들 어찌 마다하겠습니까? 서리법 사용했고, 자, 여기도 엎드려 바라건대 폐하께서는 근심하지 마옵소서. 이렇게 A로 묶여있지, 그지? 그러면 어떤 걸 질문하는지 우리 뒤로 가서 한번 보고 오자. 뒤로 가면, 자, 5번 문제 있다, 그거. 5번 문제 보면, 자, A와 B를 이해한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A와 B를, 그러면서 우리 저 잠깐 지우고, 자, 뭐가 어떤 말하기 방식으로 얘기했냐고 그거 묻는 거지, 그지? 그러면 인물의 결의가 드러나 있다. B에서 확인할 수 있다. 인물의 근위가 추락되었다. 인물이 예고한 사건이 일어나지 않았다. 인물의 내적 갈등이 해소되었다. 인물들 간의 오해가 심화되었다. 이렇게 나와 있잖아. 지금은 그러면 여기 A 말하는 이 부분이 여기에 어디에 해당되는지 딱 보고 그거부터 확인하고 바로바로 적석에서 풀자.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자, 어떻게 우리가 죽더라도 물리칠 테니까 걱정하지 말라지. 그러면 누구야? 애왕의 자, 결의가 드러나 있지, 그지? 애왕의 결의가 들어가 있고, 결의, 우리가 죽더라도 이거 해결할 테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이에 군병을 조발하여, 조발하는 것은 모집하려. 모집해가지고 왕후를, 애왕을 대원수 대사마 대장군 겸 병마도총독 상장군으로 봉하고, 우리 고전소설에서는 전쟁에서 대빵 제일 높은 사람이 대원수야. 그러면 뭐 장대원수 이렇게 나오면 애왕이 되는 거야. 그리고 이제 봉하고 임금과 절어를 주며 이제 명령서 같은 거, 이렇게 뭐 임명장 같은 걸 주는 거야. 군중에 만약 태만한 자가 있거든 적시 참수하라 하였다. 또 초항도요. 초항은 누구였어? 대봉이지. 이 대봉도요. 대원수 겸상장군으로 봉하였다. 그러면 이제 이 대원수 나오면 대봉이고 장대원수가 나오면 애왕이 되는 거야. 군사를 조발할 때 장원수는, 이 장원수로 나오는 것은 누구라고? 애왕이라고. 애왕이 장씨잖아. 아버지가 장씨니까. 항성의 군대를 조발하고 모집하고 이원수, 이 누구야? 대봉이야. 대봉이 이씨잖아. 초나라의 군대를 조발하여 각각 80만씩 거느리고 행군하여 대봉은 북방의 흉노를 치러 가고, 원래 북방의 흉노를 무찔렀잖아, 대봉이, 그지? 자, 애왕은 남방 서울을 치러 떠났다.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여기서부터는 뒤에 보면 애왕의 활약상이 드러나 있습니다. 이때 애왕은요, 임신까지 했어요. 그것도 7달이나 됐어. 잉태한 지 7달이었다. 각자 말을 타고 남북으로 떠나면서 대봉이 애왕의 손을 잡고 말하였다. 원수가 잉태한 지 7달이니 원수가 누구지? 애왕이지, 그지? 7달이니 복중에 품은 흘륙 보존하기를 어찌 바랄 수 있으리요. 아, 7달 됐는데 전쟁에 나갔는데 이 아이 무사할까? 무사하지 않을 수도 있겠다. 이 생각을 하는 거야. 부디 몸을 안보하소서. 무사히 돌아와 서로 다시 보기를 천만 바라노라 하면서 뒤에 봐. 자, 자, 7번 문제. 기역을 보니 무사히 돌아오라고 대봉은 애왕에게 지금 부탁하지. 이걸 갖다 뭐라 그래? 이렇게 부탁하는 거 신신당부라고 한다. 이렇게 애틋한 정을 이기지 못하였는데 애왕이 다시 말하였다. 원수는 첩을 걱정하지 마시고, 이 원수는요 대봉이고, 애왕이 지금 누구에게? 애왕이 대봉에게 말하는 거니까 이 원수는 대봉이 되고, 첩은요 여인들이 자신을 낮춰 말하는 1인칭 대명사야. 1인칭 대명사고 누굴 얘기하겠니? 자신을 얘기하는 거지. 애왕을 자신을 얘기하는 거야. 걱정하지 마시고 대군을 거느리고 가 한번 북을 쳐 도적을 깨뜨리고 빨리 돌아와 황상의 근심을 들고 태후의 근심을 들게 하소서. 충성심이 넘치는 인물이야. 황상은 황제고요. 태후는 황제의 부인이고요. 마리에서 서로 잡았던 손을 놓고 이별한 뒤 대봉은 북으로 향하고 애왕은 남으로 향하여 행군하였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는 뭐가 나오냐면 애왕의 활약상이 나와. 원수가 여기는 애왕이야. 왜 어떻게 애왕인 줄 아냐면 천사금을 들고 천리준종말을 타고 했잖아. 그지? 아까 앞에 속이 봐. 자, 천사금을 들고 천리준종말을 탄 것은 충렬왕후인 애왕이었잖아. 그지? 그러면 아, 요걸 봐가지고 여기 이 사람은 애왕이구나 알 수 있는 거야. 적진으로 달려들 때 남주작과 북현무, 청룡과 백호군에게 호령하여 적진의 후군을 습격하여 무찌르게 하고 자신은 선봉장 골통을 맞아 싸웠다. 선봉장 골통 상대측 장수야. 싸운 지 반합이 채 못되어 원수의 칼이 공중에서 번쩍 빛나더니 골통의 머리가 떨어졌다. 이어 자충우돌하여 적진을 누비니 오늘의 용맹이 전날의 용맹에 비해 배나 더하였다. 아, 임신 7개월인데 완전 날아다니는 거야. 자, 비현실적이긴 하다, 그지? 30여 합을 겨눈 끝에 무수히 많은 장수를 무찌르고 선우의 80만 대병을 몰아치니 선우가 마침내 당해내지 못할 줄 알고 군사를 거느리고 달아나려고 하였다. 이를 보고 장원수, 애왕. 자, 적군을 여린 풀 베듯 하니 직유법, 비유법 사용했고, 군사의 죽음이 산처럼 직유법이지, 그지? 쌓였고, 자, 이거는 직유법의 가정법. 우리 이제 모의고사 풀 때는 읽으면서 이런 거 있으면 동그라미 치고 넘어가. 패더, 뭐, 이거, 표현법이 나오면 동그라미 치고 넘어갑니다. 그럼 뒤에 표현법 묻으면 다시 와서 안 봐도 되잖아, 그지? 여기는 묻는 거 없어요. 산처럼 쌓였고, 피가 흘려 내가 되어. 이거 가정법이지, 다. 요거, 이거 다. 자, 죽으면 시체를 얘기하는 거야, 이거. 시체. 시체가, 적군의 시체가 산처럼 쌓였고, 적군 그 시체에서 흘린 피가 강을 이루었대. 되어 겁내지 않는 이가 없었다. 적진 장졸들이 원수의 용맹을 보고 물결이 갈라지듯 직유법 흩어지자 선우가 이를 보고 죽기를 각오하고 달아났다. 그러나 장원수가 지르는 한마디 고성 속에 금강이 번쩍하더니 선우의 몸이 뒤집히면서 말 아래에 떨어져 죽고 말았다. 선우를 죽였네. 이겼다, 그지? 이에 장원수가 선우의 목을 베어 함에 넣어 남만의 다섯 나라, 이거 반역한 나라들이야. 선우를 믿고 반역한 나라들. 반역한 나라들에게 왜 선우의 목을 보낼까? 니네들도 앞으로 계속 반역하면 이렇게 죽는 줄 알아. 그런 신호지, 그지? 보내었다. 그러고는 여러 장수들에게 호령하여 남은 적진 장졸은 씨도 남기지 말고 다 죽이라고 하고 백성을 진무하였다. 뭐 진무 달랬다, 위로하였다 이런 뜻이고요. 이때 남만 다섯 왕들, 다섯 나라의 왕들이 선우의 목을 보고 놀란 거야. 그러니까 얼른 태도를 바꿉니다. 황금과 비단, 채단을 수레에 가득 싣고 항복의 문서를 올리며 죽여달라고 사죄하였다. 죽여달라는 게 정말 죽여달라는 게 아니고 예물 갖다 주면서 제발 살려주세요. 이런 뜻이지. 장원수가 다섯 나라의 왕을 잡아들였으는 그들의 죄를 낱낱이 밝힌 뒤 항서와 예단을 받았다. 자, 항복 문서의 항서는 이어 이렇게 말하였다. 이제 말하기 나온다, 그지? 이 뒤로 만일 반역의 마음을 둔다면 너희 다섯 나라의 인종을 모두 없앨 것이니 명심하라. 또 물러나 동지의 조공을 보냄을 지체 말라. 앞에 거 내가 무찌르고 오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게 이제 A 부분의 결의였지. 근데 B 부분에는 어떻게 해요? 그 A 부분에 얘기했던 거. A 부분에서의 애황의 결의가 실행된 거야. 실행됨. 이에 모두가 살려주기를 애결하며 선우를 탓하고, 선우를, 이 선우 믿고, 우리가 선우를 믿고, 에이, 우리가 반역을 일으켰는데, 힘도 없었잖아. 선우 믿는 게 아니었는데, 이렇게 탓한 거야. 탓하고 머리를 조아리며 사리하고 돌아갔다. 드디어 장원수, 애왕이지, 군사를 수습하여 진문관에서 군사를 위로하며 쉬게 한 뒤 예단을 싣고 차차 나아가 항성으로 올라왔다. 하양에 이르렀을 때 원수의 몸이 피곤하여 영체를 세우고 쉬었는데 갑자기 복통이 심하더니 혼미한 가운데 아이를 낳으니 활달한 기남자였다. 애를 낳았어. 대단한 애왕이다, 그지? 3일 몸조리 한 뒤 말을 타지 못하여 수레를 타고 행군하였다. 수레 타고 간 거야. 이게 이대봉전인데 이대봉과 누구 이야기야? 애왕의 이야기지, 그지? 여기까지고 수고하셨습니다.